남중국해, 불붙은 인공섬 전쟁. 남중국해는 세계 해상 교역량의 삼십 퍼센트가 이 바다를 통과하며 막대한 천연가스와 어족자원이 매장된 전략적 요충지다. 그러나 지금 이 바다는 인공섬 전쟁이라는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 중국은 이미 이천십삼 년부터 스프래틀리 군도와 파라셀 군도에서 대규모 인공섬을 건설해왔다. 활주로와 미사일 기지, 대형 항공기 격납고까지 세운 노골적인 군사 확장이었다. 이천십육 년 국제상설중재재판소가 중국의 구단선 주장을 국제법적으로 무효라고 판결했음에도 중국은 아랑곳하지 않았다. 법보다 힘이 우선이라는 실리적 세계관이 남중국해에 그대로 투영된 것이다. 이에 맞서 베트남은 이천이십일 년 시작된 인공섬 조성 사업은 불과 사 년 만에 중국의 칠십 퍼센트 수준까지 따라붙었다. 베트남의 행보는 수세적 방어가 아니라 공세적 대응이다. 중국의 군사적 팽창에 밀리지 않겠다는 의지이자 동시에 실효 지배를 굳히려는 전략이다. 결국 남중국해 인공섬 경쟁은 단순한 영토 분쟁을 넘어선다. 국제법의 권위, 군사적 세력 균형, 생태계 보존, 지역 안보 질서가 한데 뒤엉켜 있다. 문제는 우리다. 중국은 같은 수법을 서해로 들여왔다. 대형 구조물을 띄우고 조사선을 위협하고 백령도 앞까지 경비함을 보냈다. 서해를 중국 바다라 우기려는 속셈이다. 베트남은 경제, 지리적으로 중국에 얽혀있다. 그러나 주권 앞에서는 굴하지 않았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바로 그 태도다. 주권은 타협할 수 없다. 바다는 곧 우리의 미래다. 지킬 의지가 없다면 남중국해의 오늘이 곧 서해의 내일이 될 것이다.